우리들도 잘해요. 엄마, 아빠, 안녕히 다녀오세요.
그래. 간식 시간 되면 식탁 위에 꺼내둔 간식 챙겨 먹고.
금방 다녀올게.
네. 안녕히 다녀오세요. 안녕. 안녕. <laughs> 간식 먹자.
안 돼. 아직 간식 시간 아니잖아.
아, 나 시계 소리 들었는데. 시계? 잘 들어봐. 들었지? 간식 시간을 알리는 시계 소리.
말도 안 돼. 티라노, 간식은 저 시계가 울릴 때 먹을 거야.
어. 그럼 공놀이하고 놀자.
아, 그래. 그럼 밖에서. 어? 어, 티라노! 공놀이는 마당에서.
티라노 공 받아라! 우다다다다다다! 호이야! 우다다다다다! 야! 헛! 야! 헛! 야! 헛! 자! 얘들아!
어?
한 번 더 간다! 야!
코리리! 괜찮아?
음.
어.
이것도 치우고 저것도 치워야 해.
시계가 신호 보낸다! 얘들아, 간식 시간!
엄마다! 여보세요? 엄마, 아빠, 언제 오세요?
음, 그게... 어, 얘들아, 어떡하지? 지금 차가 고장나서.
조금 늦어질 것 같은데.
예?
으짜! 와! 간식 많다! 얘들아!
얼마나 늦게 오시는데요?
얼른 오시면 좋겠는데.
배고프지?
예, 괜찮아요.
간식도 있잖아요.
음, 저희 걱정은 마세요.
그래, 사이좋게 간식 나눠 먹고 있으렴.
네. 조심히 들어오세요. <laughs> 우리 간식 먹자.
나도 모르게 다 먹어버렸는데.
다 같이 나눠 먹는 거야.
좋아. 어, 어... 엄마가 오늘은 간식을 다른 데 꼭꼭 숨겨놓으셨나 봐.
음, 근데 왜 꼭 누가 먹은 것처럼 부스러기가 남아있을까? 미안. 혼자 다 먹을 생각은 아니었는데 별로 많지도 않았어.
아, 괜찮아. 냉장고에 과일이 있을 거야.
어, 왜?
냉장고가 텅텅 비었어.
아, 아, 그건 내가 먹은 거 아니야.
엄마가 오늘 아침에 냉장고 청소하셨잖아.
어, 어.
아,
그, 그 말은 우린 아무것도 먹을 게 없단 거야?
얘들아, 엄마 아빠 오실 때까지 우리 조금만 참자. 내가 재미있는 책 읽어줄게.
음...
우리가 너무 가난해 아이들을 키울 수 없으니 산에 버리고 와야겠어요.
그러지 마세요.
아이들을 산에 버리다니 너무해.
헨젤과 그레텔은 그 이야기를 듣고 아버지가 주신 빵을 조금씩 잘라 땅에 뿌렸어요.
아, 아깝다. 그래도 집을 찾아가야 하잖아.
맞아. 땅에 떨어진 빵 조각을 보고 집을 찾아가려 했던 거야. 그런데 새들이 날아와 빵 조각을 물어가는 바람에 아이들은 길을 잃고 말았답니다. 헨젤과 그레텔은 길을 잃고 헤매다가 어느 집 앞에 도착했어요.
그 집은? 그 집은
그 집은 놀랍게도 과자로 지어져 있었어요.
과자로 지은 집?
어떻게 생겼을까?
바로 이렇게 생겼지.
너무 맛있어 보여! 먹을래!
어? 아, 이건 책이었지라고! 여보세요?
엄마!
엄마, 아빠!
아빠!
그래, 얘들아.
엄마, 언제 오세요?
어, 어, 어.
조금 더 늦을 것 같아.
저요? 이제 간식도 없는데.
냉장고에 우유 있을 거야. 그리고 싱크대 세 번째 서랍에 보면 시리얼 있거든?
우! 시리얼 내가 엄청 좋아하는 건데.
티라노, 또 혼자 먹으면 안 돼.
다래야, 네가 공평하게 나눠줄 수 있지?
네. 음.
아, 음, 내 거가 더 적은 것 같은데.
어? 공평하게 나눠줬는데.
에? 예, 음, 예. 자. <laughs> 걱정 마, 다래야. 아주 공평해. 똑같아. <laughs>
엄마처럼 모두에게 공평하게 나눠주는 건 힘들었지만 친구들이 맛있게 먹는 모습을 보니 기분이 좋았어요. 아, 과, 과자로 지은 집 뒷이야기 읽어줄게.
아,
헨젤과 그레텔은 정신없이 집을 먹어치웠어요. 그런데 그 집은 무시무시한 마녀가 사는 집이었지 뭐예요? 마녀는 헨젤과 그레텔을 잡아먹으려 했어요.
아이,
티라노!
아, 나, 아, 나 화장실 가고 싶은데.
우리 그럼 티라노가 화장실 다녀올 때까지 책 읽지 말고 기다리자.
아, 그게 아니야! 나 혼자 화장실 가기 무섭다고! 아, 아,
음.
얘들아, 노래 부르고 있어.
아, 알았어, 알았어.
귀여운 강아지 잘도 잔다. 새침한 고양이 잘도 잔다. 깡충깡충 토끼 잘도 잔다. 나도 자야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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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배가 계속 아파. 아, 얘, 얘들아, 얘들아, 거기 있지? 어디 간 거 아니지? 얘들아!
아, 티라노, 우리 여기 있어.
티라노, 이제 우리 자도 돼?
음, 잠이 안 와?
전동 소리가 너무 커.
번개가 번쩍번쩍하니까 좀 무서워.
뭐야, 난 하나도 안 무섭고. 내가 가운데 잘 거야.
아, 얘들아, 우리 자장가 부르면서 잘까?
자장가는 엄마가 불러줘야 하는데.
응.
우리가 서로서로에게 엄마가 되어주면 되잖아.
엄마?
응. 방긋 웃던 햇님은 집에 가고.
둥글둥글 달님이 놀러 왔네.
신나게 뛰놀던 우리 아기도.
엄마 품에 잠들어요. 다들 잘 자요.
어?
어...
어머나, 아이들 때문에 걱정했는데.
다들 잘 지낸 것 같죠?
그러게요. 이제 다 컸어요.
<laughs>